강간치상 사건에서 변호사의 자문은 사건의 사실관계를 면밀히 분석하고 피고인의 혐의를 최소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변호사는 피해자의 상해가 강간으로 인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에 의한 것인지를 철저히 조사하고 필요시 전문가의 의견을 구하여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. 또한 피고인의 범행 동기와 범행 후 반성의 여부, 피해자와의 관계 등을 고려하여 형량을 경감할 수 있는 요소를 파악하고 이를 법정에서 효과적으로 주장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. 피해자의 진술 신빙성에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이를 토대로 방어할 수 있으며, 피고인이 초범이거나 피해자와 합의를 이루었다면 이러한 사항을 강조하여 선처를 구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피고인의 최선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신속하고 정확한 법적 대응을 해야 합니다.